안녕하십니까. KBL DESK 1라운드 뉴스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KBL 어시스터 3기 배창하.
박경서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시즌 KBL의 가장 큰 특징은 경기 속도가 빨라졌다는 것인데요. 득점과 속공은 늘어난 반면 파울은 줄어들면서 경기의 박진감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KBL 기록을 살펴보시면요. 전 시즌 1라운드 대비 2점과 3점 슛의 시도가 팀별 2.9회씩 증가하고 속공도 1.4회 증가함에 따라 평균 득점이 1.5점 높아졌습니다. 또한 몸싸움에 대한 판정 기준이 강화되면서 파울이 평균 2개 감소하고 경기 흐름이 끊기는 부분을 최소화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2차 통계로 한 팀이 경기에서 공격 소유권 횟수를 추산하여 경기의 속도를 나타내는 지표인 페이스가 전 시즌 대비 2.9개가 증가했습니다. 현대모비스만큼이나 주목받는 팀이 있습니다. 바로 부산 KT 소닉붐인데요. 1라운드 막판 4연승을 달리면서 올 시즌 강력한 다크호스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 바로 KT의 대표 뽀시래기 양홍석 선수인데요. 양홍석 선수를 전화 연결해서 KT의 상승세에 대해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홍석 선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1라운드를 마친 지금 팀이 올 시즌 최고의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다는 평가가 있어요.
저희가 잘 준비했고 저희 선수단이랑 코치님, 감독님께서 상당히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좋은 성적이 나는 것 같은데 이 기세를 몰아서 마지막까지 좋은 결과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KBL TV를 통해서 랩 실력을 뽐내셨어요.
네.
주위의 반응이 혹시 어땠나요?
랩하지 말고 그냥 농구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다시는 양홍석 선수의 랩을 볼 수 없는 건가요?
아니요, 저희가 기분 좋게 연승을 하면 다시 한번 랩을 하지 않을까.
그때 이제 랩 말고 노래나 춤도 준비하셔가지고 더욱더 즐겁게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춤으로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성적이 지금 상당히 위에 있더라고요. 이 기세를 몰아서 할 테니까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까지 부산 KT 소닉붐의 양홍석 선수와 인터뷰를 진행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양홍석 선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은 1라운드에서 두드러진 국내 빅맨들의 활약상입니다. 이번 시즌 장신 외국 선수 신장 제한이 생기면서 1라운드에는 국내 빅맨 선수들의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그러면서 그중 최근 인천 전자랜드의 중심이 되고 있는 정효근 선수를 전화 연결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정효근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즌 굉장히 활약이 좋은데 비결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딱히 저는 지금 제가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서요. 비결이 있다면 주변 분들이 저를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전히 감독님의 레이저는 가끔 받으시는 것 같은데
이제 그냥 내성이 많이 생겨서 밥 먹는 거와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냥 아, 오늘도 그때가 됐구나라고.
그리고 혹시 KBL TV 콘텐츠 보셨는지 궁금해요. 이관희 선수가 얼마 전에 전자랜드 선수들의 외모를 디스했는데 혹시 보셨나요?
네, 네, 봤습니다. 친구들이 태그해줘가지고.
혹시 어떤 반격이나
관영이 잘생겼으니까 인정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주변에서 봤을 때 아직 메이저급은 아니신 것 같은데 본인 스스로 메이저라고 칭하시길래 좀 의아했습니다.
그러면 정효근 선수가 생각하는 메이저급 외모를 가진 선수는 누가 있을까요?
상규 형, 병현이 형 이런 사람들이 메이저급 아닐까요?
네, 이 소식을 저희가 이관희 선수한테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KBL 팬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이번 시즌은 개그랜드가 아닌 팀 전자랜드로서 멋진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라운드에서도 정효근 선수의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순서는 뭐죠, 창학 씨?
네, 이번 순서는 바로 이번 시즌 개국한 KBL TV의 핫한 콘텐츠를 소개하는 핫해 핫해 KBL TV 시간입니다. 이번 1라운드부터 첫 선을 보인 KBL TV는 다양한 콘텐츠로 팬 여러분들을 만나봤는데요.
네, 그동안 KBL TV에는 1라운드 동안 다양한 선수들이 출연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 총 3회 최다 출연한 두 선수를 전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양 오리온의 최진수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네, 최진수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세보니까 3회 출연하셨더라고요, KBL TV에.
KBL TV는 최다 출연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연패는 지금 제일 많이 타고 있어서 기분이 썩 좋진 않은데, 그래도 KBL 이렇게 해서 하는 콘텐츠나 이런 거에 자주 나오게 돼서 굉장히 뜻깊고 기분이 좋네요.
그러면 촬영하시면서 조금 이건 좀 아쉬웠다 하셨던 건 있으세요?
전부 다요.
그럼 오리온 팀 내에서 이 선수가 좀 끼가 있다, KBL TV에 한번 나오면 좋겠다 하는 선수 있으세요?
키 작은 용병주 잭 루이스라고 있거든요.
네.
그 선수가 완전 지금 독특해요. 이렇게 보면은 약 못 먹어 철 지나대 같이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애 하나 있거든요.
그럼 다음에 한번 저희가 섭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한번 해보세요. 진짜 웃겨요. 그래서 춤을 또 기똥차게 춰요.
춤을 시키면 되겠군요.
네, 지금까지 저희 최진수 선수와 같이 전화 연결 인터뷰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다음으로는 김실의 강병현 선수와 환상의 케미를 보여준 김종규 선수와 전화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종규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다른 팀 선수랑 찍게 된다면 어떤 선수를 뽑고 싶으세요?
네. 뭐 찬이 형, 아니면 정현이 형, 뭐 민구도 좋고요.
찬이.
제 절친인 민구도 하면은 재밌을 것 같고 그런 형들이랑 한번 하면은 너무 재밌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본인은 KBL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드는 절세 미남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유부남들은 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1등이다.
그 손가락 안에는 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10손가락인지 5손가락인지는 알아서 각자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희가 알아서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손가락 안에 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김종규 선수와 같이 전화 인터뷰 해봤습니다. 김종규 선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KBL TV 1라운드 데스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